아, 오늘 이 아침 하나님 말씀은 예수님의 초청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초청. 요한복음 칠 장을 읽어내려가면서 특별히 많이 나오는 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 단어가 뭔가 하니 요한복음 칠 장 이 절에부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아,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명절인 초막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단어가 이 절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팔 절에도 보니까 명절에 라고 나오고 십 절에도 보니까 명절에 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고 십일 절에도 보니까 명절 중에, 그리고 십사 절에 보니까 명절의 중간에, 또 읽었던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 보았더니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 다시 말하면 이 명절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여 칠 장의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을 이렇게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명절은 어떤 명절인고 하니 초막절이라고 하네요. 자, 초막절이 시작이 되고 초막절의 중간에 초막절이 끝날 쯤에 그렇게 그 시간을 이야기를 하는데, 이 초막절은 장막절입니다. 장막절이란 뭐냐 하니 천막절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초막절을 지켰는데 일주일 동안 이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이 날에는 자기 집을 두고 집 앞에다가 텐트를 쳐놓고 그곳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의미는 무엇인가 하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날 애굽을 탈출해서 출애굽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으로 가기 위해서 어디서 살았습니까? 광야에서 살지 않았습니까? 광야에서는 어떻게 삽니까? 텐트를 치고 삽니다. 그런데 텐트의 삶은 참 불편합니다. 다시 말하면 지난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에 오기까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사십 년을 텐트를 치고 살았는데, 그러나 가만히 지나고 보니 그 텐트의 삶이 고생스럽다든지 힘들었다든지 어려웠다든지 못 살 것이 아니라 때마다 하나님이 생수를 주셨고 만나를 주셨고 그리고 저들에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신 것을 생각하니 너무 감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자. 우리가 때로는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 살아갈 때도 텐트를 치고 살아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채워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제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은총을 베풀으셨다.
해마다 이것을 생각하고 기억하면서 지냈던 것이 바로 이 초막절, 장막절, 텐트절의 의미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명절을 지나면서도 지난날에 그 텐트를 쳤던 것을 생각하며 감사를 지냅니다. 그리고 이 텐트를 절, 특별히 장막절을 지내면서 이들에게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추수하는 것이 세 번 동안 추수를 하게 되는데 일 년에 어, 삼모작을 하게 되어지는데 이 마지막 초막절의 끝에는 마지막 그 추수하는 절기와도 겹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더 풍성함을 가지고 텐트절을 지나면서 축제를 하고 감람나무를 흔들고 춤을 추고 얼굴에는 하늘을 보면서 감격해하고 서로가 악수를 하고 허그를 하고 이렇게 지내는 날이 명절이요 축제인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삼십일 절에 이렇게 시작하죠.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놀라운 텐트절, 이 초막절, 초막절에 거기에도 때로는 우리 인생들 중에서 초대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삶을 살다 보면은 내가 저의 풍성한 저 공동체에 가서 나도 좀 누리고 싶고, 저기에서 좋은 것을 먹고도 싶고, 저기에서 함께 더불어 즐거움을 나누고 싶은데 초대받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습니까? 어떻게 하든지 저 공동체에 들어가기 위해서 나도 어떤 자격을 갖추어야 하는지, 그래서 시험을 치기도 하고 자격을 가지고 커리어를 쌓기도 하고 그렇게 애를 써보기도 하고 백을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 주님의 초청에는 그런 게 아닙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그 마음에 내가 목이 마르다, 내가 필요하다, 내가 정말로 기쁨이 필요하다, 은혜가 필요하다, 내 안에 배부름이 필요하다, 목마름의 생수가 필요하다 하는 사람이라면은 누구든지 병든 자나 목마른 자나 때로는 가난 자나 어떤 자격이 아니라 누구든지 나에게 와서 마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주님께서는 이 명절 끝날에 서서 외쳤습니다. 이 서서 외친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이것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이렇게 매달려서 외치는 것과도 똑같습니다. 주님의 그 십자가의 대속죄함은 누구든지 따지질 않습니다. 오는 자에게, 붙잡는 자에게. 그리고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와서, 목마른 자들은 나에게로 와서, 다른 데는 구원이 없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내가 저 사람에게 초대를 받아 정말로 축제를 즐기려고 하고 배부름을 얻기를 원하고 가보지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람들에게 가보면 정말로 악착같이 내가 자격을 얻어서 그 사람과 손을 잡고서 함께 일을 해보면 또 실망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가정이라고 하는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가정에서 날마다 만족을 누리는 삶을 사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부부의 관계는 계산의 관계입니다. 세상의 어떤 관계든지 하나님의 은혜의 관계가 이루어지는 곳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러나 주님께서는 모든 나에게 오는 사람들에게는 누구든지 따지지 아니하고 그와 같이 목마르거든 와서 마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예수님의 초청의 응답이 뭘까요? 삼십팔 절에 봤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Come out. 쉽게 말하면 혼자 고인물이 아니라 날마다 새로운 생수의 강물이 흘러나오니 샘 솟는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시원함을 날마다 베풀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오는 자에게는 날마다 배부름을 얻고 날마다 시원함을 얻고 날마다 만족을 얻고 감사를 알고 기쁨을 얻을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생수에 대한 이야기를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니, 예전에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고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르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 생수의 강이 뭐라고요? 성령이 충만하다 그 말입니다. 날마다 새로운 성령을 주시고 성령의 은혜를 주시고 성령의 기쁨을 주시고 성령의 만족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종합적으로 생각해 보면 간단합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나가는 사람들에게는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주신다, 만족을 주신다, 기쁨을 주신다, 약속을 주신다, 부족함이 없는 시원함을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어디든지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배부름을 얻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유쾌한 일이 생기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내 마음이 답답할 때 누군가를 찾아 만나가서 뭔가 시원한 소리를 듣고 싶고 도움을 받고도 싶고 인정도 받고도 싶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도 싶습니다. 그러나 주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목마르든지 답답하다든지 클클하다든지 때로는 절망할 일이 있고 때로는 병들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근심이 있을 때마다 어디로 가야 할까요?
예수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나가시면 주님께서는 누구든지 사모하는 자에게, 주님 앞에 나가는 자에게는 그 배에 성경에 이른 것 같이 그 배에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칠 정도로 은혜를 베푸시고 성령님을 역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만족을 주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요한복음 칠 장에는 명절에 명절에 명절인 초막 큰 명절에 명절 중간에 명절 끝날에 오늘도 수많은 사람은 명절의 삶을 살면서도 가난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배고픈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축제하는 그 장소 속에서도 고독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풍성한 삶 속에서도 그런 마음을 느낀다면 조용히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주셔서 은혜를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배부름을 주시고 넉넉함을 허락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앞에 나가 성령의 충만함을 드리고 여러분의 배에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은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